Hi guys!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텐트 리뷰를 전해드리는 것 같네요. 터널형 모양의 두 개의 텐트가 있습니다. 이 두 텐트의 공통점은 같은 브랜드의 제품이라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가격대가 아주 저렴한 텐트입니다. 가격대가 저렴한 쉘터, 터널형 텐트를 찾으시는 분들께 좋은 컨텐츠가 될 것 같아서 이 두 개의 텐트를 준비를 해봤고요. 이 쉘터는 사실은 오토캠핑에 사용하는 게 딱 적합하겠지만 이 터널형 텐트는 백패킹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미니멀 캠핑에 사용하기 적합한 그런 텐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 터널형 텐트는 십만 원 중후반대의 가격이고요. 쉘터는 이십만 원 중후반대의 가격으로 아주 저렴한 편입니다. 원래는 따로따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알리익스프레스 본사랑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그거에 관련된 내용은 영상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러면 두 개를 같이 소개하는 거니까 설치 방법은 좀 빠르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빠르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우선 텐트를 펼쳐주고요. 폴이 총 네 개 있습니다. 짧은 폴 하나, 긴 폴 하나. 근데 여기 끝에가 구부러져 있잖아요. 이건 말씀드릴게요. 일자로 되어 있는 폴 하나, 구부러져 있는 폴. 저는 지금 전실 공간을 앞쪽으로 했어요. 전실 공간이 있는 쪽이 구부러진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결합을 해줍니다. 안 구부러져 있는 쪽에서부터 넣어주는 게 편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슬리브가 있어서 그대로 쑥쑥 이쪽도 여기 보시면은 색깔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검정색, 반대쪽은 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꼽는 색깔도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걸쳐주고요. 여기도 걸쳐주고 반대쪽에 은색을 찾아라. 네, 여기 은색이 있거든요. 쓱 밀어주면서 꼽아주고요. 은색을 찾고 꼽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쓰는데 어, 바람이 부네? 이럴 때는 안 날아가게 팩을 하나 팩 다운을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이 긴 폴인데요. 네, 가운데다가 넣어주는 곳이 있어서 쭉 넣어주고 중간에 또 은색으로 해서 있습니다. 걸어주고 반대편에도 네, 이렇게 걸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이 이 짧은 폴, ridge pole이죠. 네, 반대쪽도 이렇게 하면은 네, 다 한 거예요. 후크 걸어주고 pack down만 해주면 끝납니다. 근데 이거 후크 걸어줄 때 어우, 이게 좀 뻑뻑해서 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Pack down은 총 일곱 개를 해줍니다. 네.
그럼 이렇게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엄청 쉬워요. 네. 자, 다음은 이 친구. 얘는 더 쉽습니다. <laughs> 풋프린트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안 깔게요. 우선 텐트를 펼쳐주고요. 앞쪽이 어디더라? 이 텐트는 폴이 두 개 있는데요. 빨간색이랑 은색이 있습니다. 보시면 길이가 빨간색이 더 길죠? 네, 이 폴 꼽아주는 쪽에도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부분에 빨간색 폴을 넣어주고요. 은색 부분에 은색 폴, 그리고 아래에 폴 넣어주는 요, 네, 여기에다가 걸어주고요. 여기도 걸어주고 반대쪽도, 네. 아우, 야, 씨. 이게 제일 힘들어. 사실 이거 이따가 아쉬운 점 얘기할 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 날씨 따라 가지고 이게 설치하는 난이도가 달라집니다. 제가 이거를 가을에 썼었는데 가을에 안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오케이. 아, 그리고 꼬리를 찾고요. 꼬리가 이렇게 있죠? 가운데 센터부터 잡고, 그 다음에 사이드, 아, 이거는 임시로 대충 잡고 팩 두 개 준비하시고 틀을 잡고요. 이렇게, 네, 설치가 다 끝난 겁니다. 네. 다음에 뭐 이런 데 당겨주면 되겠죠? 원래는 이 옆에도 다 해주는 게 맞는데 팩 다운을 안 할게요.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사실 둘 다 설치하는 게 되게 쉬운 텐트인데 얘가 살짝 땀을 나게 했네요. <laughs> 그러면 지금부터는 한 텐트씩 겉모습과 내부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가 이쪽과 이쪽 두 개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하단 부분에는 이렇게 스커트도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가이라인으로 당겨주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반사판도 붙어 있고요. 이렇게 감아서 폴에다가 한번 감아서 이런 식으로 당겨주게 되죠. 후크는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되어 있고요. 가이라인 포인트 위치하고 있고요. 양 옆으로 ventilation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뒤에도 문이 있습니다. 앞에도 문이 있고 뒤에도 있어서 총 세 개가 문이 있는 거죠. 이렇게 당겨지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해놔가지고 내구성을 보완한 부분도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한번 감아서 이런 식으로 당겨줄 수 있는 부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당겨지는 부분에는 다 이렇게 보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겉모습에서 이 친구가 특이했던 부분은 이렇게 화목난로 연통을 뺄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말아서 고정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요거는 그 뭐라 그러죠? 방염천? 이런 것도 여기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커트 모서리 부분도 이렇게 원한다면은 어, 팩 다운을 해줄 수 있는 부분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로고가 아, 요거 마음에 든다. 보일 듯 말 듯 아주 작게 들어가 있는, 저는 괜찮아 보였습니다. 옆에 문은 밖에 쪽이 메쉬로 되어 있고요. 이 문은 안쪽이 메쉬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 문을 열어보죠. 문 옆에는 이렇게 벨크로로 해서 덮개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양쪽으로 다 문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열면은 안쪽이 메쉬로 되어 있죠. 그리고 뭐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다가 뺄 수 있게 뭐 고리도 위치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까지 쓸 일이 있을까 모르겠어요. 저는 뭐 거의 안 쓸 것 같아요, 그렇게는. 그래서 문을 말아서 고정을 할 수도 있고요. 메쉬 문도 열어서 스커트가 메쉬에 달려 있습니다. 역시 말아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같이 고정은 못 해주고요, 하나씩 해줘야 돼요. 같이 해주기에는 이게 길이가 짧아서. 옆에 문도 하단에 벨크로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문을 열어보면은 쭉 열리고, 그리고 안쪽에 지퍼가 하나 더 있거든요. 요걸 열어서 환기를 시켜줄 때 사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닫힌 상태에서 실내에 있다가 환기가 좀 필요하다 싶을 때 문을 열어서 환기를 할 때 안에서 네, 이런 식으로 열을 때 사용하는 그런 문입니다. 고정해주는 부분은 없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안에다가 넣어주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아무튼 옆에 문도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열어서 말아서 이렇게 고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좀 바람이 불어서 옆에는 다시 닫을게요. 이너 텐트가 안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이 이너 텐트를 뗄 수도 있는데요. 이런 형태로 걸려 있어서 당겨서 좀 더 팽팽하게 해줄 수도 있고요. 요거를 똑 하면은 이렇게 떨어집니다. 똑 하면은 이렇게 떨어져서 완전히 이너 텐트를 제거를 할 수도 있죠. 저는 요게 예, 이렇게 클립으로 되어 있는 게 되게 괜찮아 보였어요. 보통 이렇게 걸어주는 방식인데, 이너 텐트 문도 열어보면은 지퍼 두 개로 열리고요. 열린 문은 역시 말아서 옆에다가 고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뒤쪽 문도 열어볼게요. 뒤쪽 문도 벨크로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면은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너 텐트 문이 있어서요. 이런 식으로 네, 다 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뒤쪽에 문이 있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잘은 안 쓰겠지만 저 전실에다가 뭔가 딱 채워놨을 때 왔다 갔다 하기 힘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 뒤로 앞에서 막 나가다가 뭐 걸어서 넘어뜨리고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 문이 있는 게 어, 아주 괜찮았고요.
어, 하지만 뭐 그렇게 자주 사용할 것 같지는 않아요. 마감이나 디테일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중앙에 랜턴걸이 위치하고 있고요. seam sealing 처리나 마감 같은 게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연통을 뺄 수 있는 부분도 이렇게 있는데, 아, 요거는 뭔가 자르다 반 느낌이야. 이걸 좀 더 여기까지 더 잘라주지, 그죠? 이너 텐트에는 포켓이 이쪽에 하나, 그리고 반대편에 하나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너 텐트 문을 꼭 말아서 고정을 안 해줘도 뭐 여기다가 대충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도 되겠죠. 그리고 이너 텐트의 봉제 마감 처리도 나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서리 마감도 네, 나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너 텐트 바닥이 원단 하나로 통으로 되어 있어요. 네, 보통 이렇게 살짝 올라와 있는데 얘는 좀 축 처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뭐랄까, 지금 안에 보시면 이렇게 풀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제가 이걸 사용하면서 잔디들이 좀 쓸려 들어가는 이런 현상이 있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이 있죠? 이 앞에도 선이 있고 텐트의 폭을 정해주는 선인데 요거는 분리는 안 돼요. 네. 실내 공간감은 뭐 나쁘지 않고요. 높이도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 뭐 일어서면 머리가 당연히 닿겠지만 폴이 살짝 구부러져 있어서 실내 공간감은 나쁘지 않았고요. 전체적으로 저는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사실 저는 이너 텐트를 다 띄어서 작은 쉘터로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사이즈가 딱 코트 하나 들어가면은 한쪽 딱 해서 이쪽에다가 난로 하나 놓고 혼자 쉘터로 쓰기 딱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면 뭐 여기서는 그냥 여럿이서 뭐 한 세 명 정도 앉아서는 넉넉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쉘터로 사용하기도 아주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만족스러운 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텐트를 살펴볼까요? 자, 이 터널형 텐트를 살펴보겠습니다. 겉모습을 보면은 앞에가 문이에요. 뭐 당연히 앞에가 문이겠죠. 양쪽으로 출입을 할 수가 있고요. 위쪽에는 ventilation이 흐물흐물하게 <laughs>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가이라인 포인트는 이렇게 폴에 걸어서 한 번에 당겨줄 수 있게 여기 하나, 반대쪽에 하나, 뒤쪽에도 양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런 식으로 ventilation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고정해 주는 게 없어요. 그리고 약간 흐물흐물합니다. 예, 여기 로고 있고요. 여기도 예, 이렇게 살짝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로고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없는데 반대쪽으로 가면은 여기 밑에 당겨줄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뒤에를 보면은 양쪽으로 예, 여기를 살짝 높이를 잡아주는 막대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팩다운 부분이 위치를 하고 있고 스토퍼가 있어서 당겨줘서 텐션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가운데 그리고 약간 제비꼬리 같이 이렇게 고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도 스토퍼가 있어서 네, 당겨줄 수 있습니다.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이랑 하단에 벨크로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지퍼를 열어서 문을 열면 이런 식으로 네, 문을 열어서 말아서 이 옆에다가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우, 근데 왜 옆에를 이런 걸 썼을까? 이게 좀 아쉽긴 합니다. 지금은 제가 pack down을 여기다 해줘가지고 옆에 문을 열었는데요. pack down을 이 옆에다가 해주면은 가운데 문을 열어서, 제가 지금 pack down을 여기 가운데다가 해줬으니까 옆에가 열리는 거고요. 여기다가 해주면은 가운데 문이 이렇게 열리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laughs> 그럼 실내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를 보면은 전실은 이 정도 공간이고요. 이게 전실이 결코 작은 게 아닌데 이 각도가 이렇게 좀 가파르게 떨어져서 그렇게 공간감이 어, 훌륭하진 않습니다. 실내, 와, 되게 넓죠? 네, 둘이 쓰기 아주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문을 닫아 보면은 위쪽에 반쪽은 이렇게 메쉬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렇게 범위를 정해줄 수 있는 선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뭐 로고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이너 텐트가 걸려 있죠. 이쪽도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고무줄 재질로 되어 있어서 어 이런 식으로 걸려 있고요. 뭐 제거가 가능하긴 하지만 굳이 제거할 일은 그렇게 없겠죠. 그리고 뭐 마감 처리 같은 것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심실링 처리나 이런 거는 다 되어 있습니다. 얘도 이걸로 되어 있네. 네. 문을 다시 열어보면은 어, 열린 문은 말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줄 수도 있고요. 포켓은 옆에 하나, 그리고 반대쪽에 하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에는 특별한 건 없어요. 천장은 전부 다 통으로 메쉬로 되어 있고요. 또 뒤쪽도 이너 텐트 마감도 나쁘지 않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모서리 마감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바닥도 보시면 요만큼 올라와 있잖아요. 요만큼 올라와 있는 부분도 예, 볼 수가 있었습니다. 봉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바닥이 전체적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살짝 예, 이런 식으로 턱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입구 중앙에 이렇게 랜턴 걸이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가운데 문을 열었습니다. 텐트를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은 딱 아시겠지만 이 텐트는 힐레베르그의 날로의 카피 모델입니다. 똑같아요. 그냥 모양도 그렇고 다 똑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난로와 비교할 텐트는 아니긴 하지만 우선 가격 차이가 뭐 거의 열 배 가까이 차이가 나니까, 하지만 이왕 만들 거 난로랑 똑같이 만들지 하는 그런 개인적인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뭐 부자재라든가 원단이라든가 이런 거는 워낙 저렴한 텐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가 되더라도 난로 같은 경우에는 앞에 정면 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위쪽이 열려서 밑에가 살짝 막히는 구조인데요. 그렇게 만든 이유는 겨울에 눈이 왔을 때 밖에 눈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그런 구조로 만든 건데, 그 외에도 어, 이너 텐트 반 정도가 메쉬로 되어 있고 옆에가 좀 많이 떠 있기 때문에 완벽한 동계용 텐트는 아닐 수는 있겠지만 아시잖아요. 네, 동계에는 텐트보다 침낭이랑 매트가 더 중요한 거. 쓰려면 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 텐트를 가을에 썼을 때는 설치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었는데 이 원단이 좀 저렴한 원단을 사용을 했는지 지금 온도가 떨어지니까 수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설치하는데 조금 힘들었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이처하이크에서 오파로스 투라는 텐트가 있었어요. 이 인용 터널형 텐트가. 근데 오파로스는 높이가 너무 낮아서 사용하기가 많이 불편했는데 얘는 높이도 아주 높고요. 가격대도 저렴하고 가성비 이 인용 터널형 텐트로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까지 두 개의 모양이 살짝 비슷하지만 다른 텐트를 살펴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간단히 마무리를 해보자면, 저는 이 텐트를 둘 다 사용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마음이 더 가는 텐트는 이 쉘터였어요. 제가 이런 텐트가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근데 터널형 텐트도 없기는 해요. 아쉬운 점들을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얘는 아쉬운 부분이 별로 없었고, 얘는 살짝 한 뭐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이 친구한테 조금 더 점수를 주고 싶었고요. 하지만 이 터널형 텐트도 가격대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터널형 텐트 입문하시려는 분들께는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두 개의 텐트를 소개를 해드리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가격대가 저렴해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는데요. 그 저렴한 가격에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게 알리익스프레스 본사와 최저가 이벤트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관련 내용과 자세한 방법은 영상 내용 하단에 적어둘 테니까요. 혹시 이 두 개 텐트 관심이 있으시거나 평소에 아 저거 어떻게 하지? 고민하셨던 분들 계신다면 이번이 좋은 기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두 개 텐트 한 번에 소개해 드리느라고 좀 빠르게 빠르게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 두 개 텐트가 궁금하셨던 분들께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얘는 조만간 또 한번 들고 나갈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언제 철수하지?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둘 다. 근데 얘는 왜 이렇게 <laughs> 아, 제가 그 백패커의 입장에서 바라보니까 얘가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얘도. 네.